오늘은 바나나 요리네요.
할머니가 유튜브에서 봤다면서 잠이 안 올 때 한 잔씩 드시고 싶다고 이걸 해달라지 뭐니?
바나나로요?
그래. 우선 바나나 껍질을 쫙 까주고 알맞은 크기로 잘라줄 거야.
할머니가 밤에 못 주무신다니 걱정이네요.
그러게 말이다.
껍질은 버릴까요?
아니, 껍질에 붙어있는 줄기도 함께 사용할 거야.
껍질은 마리오카트에서 필요한 건데.
줄기가 바로 영양 덩어리라고. 영양분이나 체내물질을 나를 때 중요한 통로 역할을 한다나.
앞으로 싹싹 긁어서 먹겠습니다.
습득이 빠른 아이구나. 자, 이제 준비 끝났고 깨끗이 소독해놓은 통에 바나나를 가득 채워주고 그 위에 영양 덩어리라던 줄기들도 올려주고 프락토 올리고당이나 꿀을 넣어주면 되는데 우린 꿀을 채워서 넣어줄 거야. 뚜껑을 닫고 실온에서 약 삼 일 정도 숙성 보관해주자구.
자, 빨리 할머니 집으로 앞장서시죠.
숙성이 잘 됐는지 한번 볼까?
바나나를 건져 먹나요?
아니, 망을 사용해서 효소액만 걸러줄 거야. 얼음을 준비해서 바나나 효소액을 한 스푼 넣고 물을 쪼르르르.
시원하고 맛있네요.
할머니는 따뜻한 차로 끓여드리면 정말 좋겠지?
지금 만나러 갑니다.